반갑습니다. 작은다육사랑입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영하로는 안 떨어졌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체감온도가 상당히 낮아요. 그러니까 옷 따시게 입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다육이 공부방은 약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약이라는 게 주로 보면 이제 농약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자, 사람한테는 해가 되는 농약이지만 식물들에게는 사람으로 치면 영양제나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몸을 건강하게 하고 또 내성이 생겨서 이런 병으로부터 면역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주 도움이 되는 게 약입니다. 물론 평소에 계속 이렇게 약을 친다면 또 이 식물들이 약에 대한 내성이 생겨서 또 약발이 안 받는 경우도 있지만 병이 왔을 때나 그리고 이제 장마되기 전에 병을 예방하는 차원에서 약을 해주면 식물들이 훨씬 더 건강하기 때문에 병을 싸워서 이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오늘은 약을 배합해서 치는 방법이랑 또 우리가 약을 치고 나면 제일 큰 문제가 약해, 화상을 많이 입어요. 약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약해를 입지 않고 사용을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1차적으로 약은 보통 보면 우리가 집에서 많이 사용하는 이는 분무기입니다. 2리터짜리가 있고 1리터짜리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거는 깍지약이에요. 깍지약. 깍지약은 보통 보면 이렇게 물로 다 나옵니다. 물로 나오기 때문에 그냥 그 2리터 정도면 커피 스푼 한 스푼 정도, 아주 소량 한 서너 방울 정도 떨어뜨리면 됩니다. 그 정도 희석을 해서 분무를 해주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부어서 압축식 분무기이기 때문에 꼭 바람이 새지 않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을 잘 흔들어야 됩니다. 잘 흔들어 갖고 이 약이 희석이 잘 돼야 돼요. 그래야만이 약해 입는데 조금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물약 같은 경우에는 희석을 그렇게 많이 안 해도 잘 분해가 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주로 보면 물약보다는 가루약이 많이 사용을 합니다. 왜냐하면 소포장 나오는 게 가루약으로 소포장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가루약을 사용을 하는데, 가루약을 이렇게 제대로 흔들지 않고 제대로 녹이지 않고 사용을 하게 되면 나중에 약해를 입는 경우가 아주 좀 특이하게 약해를 입습니다. 그 부분은 나중에 뒤에 가서 제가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희석을 시키면 분무를 하는데요. 이렇게 분무를 이렇게 대체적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골고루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렇게 뿌려주고 나면 이제 제일 큰 문제가 물이 이렇게 고이게 되죠. 잎장 사이사이에. 자, 이렇게 물이 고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대부분 보면 바람을 불어서 이제 털어내죠. 이렇게. 이거는 그 아이들 그 튜브 바람 넣는 건데 이런 거나 되고, 또 에어졸이라 갖고 손으로 이렇게 부는 것도 있어요. 그런 걸로 갖고 이렇게 불립니다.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이렇게 불고 나면 이게 끝이에요. 그런데 이게 물이라는 거는 지금 바람에 의해서 이렇게 번져서 튀어져 나갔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아이들이 다시 물방울이 흘러서 고이게 됩니다. 자, 요럴 때 화상을 제일 많이 입거든요. 겉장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넓고 틈이 이렇게 넓기 때문에 좀 고이는 부분이 덜한데, 요 속장 같은 경우에는 아주 좁아요, 공간이. 그리고 작은 양이라도 여기 물이 잘 고이게 됩니다. 요 속장 같은 경우에. 이 아이들을 깨끗이 털어주지 않고 한두 번 털고 놔두면 다시 물이 고이죠. 튀어나갔던 물이. 그러면 그 부분에 약이 응축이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약물이 이렇게 흘러내려서 요는 밑장 틈 사이에 고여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속장이기 때문에 이게 쉽게 표시가 안 납니다, 처음에는. 그런데 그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말려서 이렇게 놔둬버리면 시간이 지나면 화상을 입게 되는데요. 자, 이 아이를 보시면 지금 요 밑장 테두리 쪽에 새카맣게 지금 상처 부위가 있을 겁니다. 이게 원래는 요렇게 큰 상태에서 생긴 상처가 아니에요. 방금 이 아이처럼 약을 치고 당연히 불어냈죠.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는 몰랐는데 이 아이가 점점 크면서 이렇게 상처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쏙장에 물이 고여서 화상을 입은 거죠. 약해를. 그런데 쏙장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표시가 안 나요. 그런데 이제 이 아이가 성장을 하다가 보니까 그 당시에는 아주 작은, 아주 1mm, 2mm 아주 작은 상처였지만 식물이 크니까 잎장도 커지는 거죠. 그러면 잎장이 커지니까 상처 부위도 따라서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잎장이 커지다 보면 지금 이렇게 약해 자국이 선명하고 아주 크게 나타난다는 거죠. 부위가 거의 일정한 그 잎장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요 테두리를 둘고 뺑 돌아가면서 약해를 전체적으로 다 입었습니다. 이게 일종의 처음부터 요 중간 부분에 약해를 입은 것이 아니고 방금처럼 약을 치고 이렇게 분무기나 에어졸을 불어내고 나면 요 쏙장에는 물이 싹 고여 있다는 거죠. 깨끗이 이렇게 튀어나갔던 물이 다시 고이게 돼요. 흘러내려서. 근데 그걸 이제 다 불었다고 생각을 하시고 놔둬버리면 거기에서 고인 물에 의해서 화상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약을 치고 난 다음에 다시 한 1시간 정도 후에 다시 그냥 물로 한번 씻어내는 게 가장 좋은데, 그것 또한 번거롭기 때문에 불어주실 때 한번 불지 마시고 한번 불고 또 한 1, 2분 있다가 다시 이렇게 모이는 아들을 한 번 더 이렇게 불어주시면 약해를 예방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약해는 요게 약간 불구스름하게 이렇게 동그란 형태를 보이죠. 저희 집에는 지금 주로 가루약을 잘 사용을 하지 않아요. 전에 한번 가루약을 사용을 해서 이제 이렇게 생긴 잎장 중간중간에 보면 이렇게 붉은 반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얼룩이 많이 져 있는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걸 알고 봤더만 가루약 때문에 그런 거예요. 가루약을 타서 희석을 제대로 시키지 않고 분명히 이제 뭐 한두 번 이렇게 흔들고 졌었다면 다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가루약은 녹는 게 조금 시간이 걸려요. 그리고 소량일 경우에는 요런 분무기에 넣고 흔들면 또 쉽게 되지만, 저희 같은 이렇게 좀 규모가 큰 데는 이런 큰 통에다가 약을 넣고 이렇게 젓기 때문에 가루가 완전히 희석이 되는 게 아니고 나중에 보면 밑에 가루가 이렇게 깔려 있는 부분이 있어요. 즉 약이 제대로 녹지를 않고 약 덩어리가 이렇게 입자에 붙어버리면 이렇게 붉은 반점처럼 동그랗게 형성이 되면서 화상을 입게 됩니다. 이런 부분이 우리가 모르고 그냥 처음에는 몰랐던 부분이 시간이 지나면서 약해는 점점 이렇게 나타나요. 약을 치자말자 이게 약해가 눈에 팍 띌 정도 같으면 오히려 또 쉽게 이렇게 조치를 할 수가 있는데, 약해는 약을 쳤을 순간에는 잘 안 나타나요. 물론 약해가 이제 용량을 좀 너무 심하게 많이 했을 경우에는 일주일 안에 나타납니다. 금방 이렇게 막 붉어지는 게 아니라 시큼시큼하게 이렇게 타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거는 이제 약의 용도를 못 맞췄기 때문에 그런 거고, 약의 용도는 뒤에 설명서를 보면 나와 있으니까 그 용도에 맞춰서 사용을 하면 되는데, 이제 주의할 부분이 이렇게 물이 고여서 그 물에 의해서 상처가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약해. 그리고 가루약 같은 경우에는 가루가 제대로 풀어지지 않아 가지고 덩어리가 있어서 그 덩어리가 요는 입자에 묻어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붉은 반점처럼 동그랗게 형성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까맣고 동그란 거는 탄저병인데 붉으면서 동그란 거는 약해요, 약해. 근데 이게 이제 보면 내가 약을 안 쳤는데 우리 집 애들이 그런 게 있던데요 라고 하시는 분이 간혹 있더라고요. 그런 분은 쉽게 말하면 매장에서나 아니면 농장에서 약을 치고 그 부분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이렇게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아주 작았던 부분이 입장이 커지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입장이 점점 커지니까 그 상처가 크게 나타나는 거예요. 작을 때는 그냥 야, 이게 상처라는 걸 못 느꼈는데 점점 크니까 그게 상처로 이렇게 이제 표시가 나는 거죠. 그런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지금 밴드를 하다가 보니까 요는 동그스름한 요는 걸 지금 병이냐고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이거는 붉은 색으로 이렇게 변하는 아이들은 병이 아닙니다. 물론 개중에 약간 사이즈가 좀 작으면서 붉게 둥글게 생기는 거는 이제 응애일 가능성도 있는데, 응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 안에 벌레가 있기 때문에 토돌토돌해요. 이 여드름처럼 토돌토돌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이런 약해 같은 경우에는 만져보면 그냥 밋밋해요. 이 상처가 없고 또 요 아이처럼 완전히 화상을 입은 아이들, 약이 고여서 생긴 아이들은 이렇게 만져보면 말 그대로 흉터죠. 흉터, 딱지가 앉은 느낌. 이렇게 만져보면 사람이 이렇게 상처나고 난 다음에 딱지가 앉듯이 그런 딱지 느낌이 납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은 상처가 나고 딱지가 앉아갖고 시간이 지나면 떨어지면 별 표시가 없는데 식물은 저게 딱지가 떨어지지를 않아요. 그래서 그냥 저게 진립이 져서 없어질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약을 할 때 주의할 점. 물론 기본적으로 약 용도를 맞추는 거는 기본이고요. 약을 하고 난 다음에 꼭 분무기나 요는 분무기를 가지고 하고 나면 에어졸이나 이렇게 바람을 불어서 이렇게 물기를 털어주는데, 이거를 한 번에 해가지고 끝을 내면 그 물이 튀었던 물이 다시 고여서 약해를 입는다는 거죠. 그런 부분하고, 가루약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여러 번 흔들어서 이 약을 제대로 희석을 시켜야만이 요렇게 약해를 둥근 이렇게 붉은 반점이 생기는 약해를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밴드나 이런 동영상 이런 거 한 번씩 올릴 때 보면 몇몇 분이 사장님 집 다육이나 애들이 참 깨끗하다고 이렇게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약을 칠 때 저희는 거의 물약을 씁니다. 물론 농약은 이제 장마되기 전에 이런 특별한 경우에 쓰고, 그 외에는 주로 이제 친환경약, 뭐 난각칼슘제나 따로 이제 칼슘제 뭐 이런 종류, 그러니까 농약이 아닌 영양제 위주로 이렇게 약을 치다가 보니까 주로 물약이에요. 물약을 많이 쓰다가 보니까 아무래도 약에 대한 상처가 있는 게 좀 덜합니다. 그리고 난각칼슘제를 제가 항상 많이 이야기를 하는 게 이게 식초 성분이다 보니까 이런 벌레나 곤충들이 좀 덜 달라들더라고요. 즉 그런 아이들이 이제 달라들어서 뭐 깔아먹는다든지 벌레들이 잎장을 파먹다든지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상처가 많이 나겠죠. 그래서 난각칼슘제를 쓰고 난 이후부터는 확실히 이제 벌레나 곤충들이 달라드는 게 확실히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잎장들이 훨씬 더 깨끗하게 유지가 되겠죠. 자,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사용하실 때 그냥 약 치실 때 저는 무조건 난각칼슘제는 무조건 넣습니다. 무조건 넣고 거기에 다른 약을 첨가를 해서 쓰기 때문에 뭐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잎장이 대체적으로 뭐 깨끗하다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용을 하실 때 꼭 이제 털어 주실 때는 깨끗이 털고 난 다음에 가능하면 1시간 정도 약이 완전히 마르기 전에 깨끗한 물로 한 번 더 씻어낸다면 잎장이 훨씬 더 깨끗하고 맑은 아이로 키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약을 쓰면서 주의할 점, 그리고 약을 어떤 약을 선택하면 좋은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가능하면 가루약보다는 물약이 좋은데, 가루약은 소포장이 나오는데 물약은 소포장이 나오지 않는다는 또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